오늘은 제품 소개를 해드릴게요.
출장 다니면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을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
트랙 오일이고요. 보통 헤어 제품인데 스킨이라고 같이 적어두진 않잖아요. 여기 제품은 hair and hair oil 이런 느낌이어서 출장 다니면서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는 wet 오일이에요. 트랙 오일이 number 1, number 2, number 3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one은 되게 부드럽게 흡수되고 약간 조금 산뜻한 레몬향 오일이거든요. 끈적이고 이렇게 좀 찝찝한 느낌이 별로 없어요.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오일 같아요. 향을 맡으면 기분도 좋고 활력을 얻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잖아요. 화장도 립을 바르면 활력이 생기잖아요.
오일을 바르면 이제 좋다. 아무튼
이렇게 오일이 나옵니다. 스포이드가 이렇게 들어져 있어요.
트랙 number 1, number 2.
이거보다 색깔이 조금 더 진해요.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 있는데 1단계는 조금 light하고 점점 올라갈수록
heavy해져요. 이렇게 number 1, number 2, number 3예요.
이거를 뜯어서 이렇게 해서 꼭 여시면 돼요. 저는 wet 오일을 사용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좀 찝찝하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커트 선이나 텍스처가 더 잘 살아나거든요. 그리고 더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남자들도 그렇고 고정력 때문에 왁스를 바르시잖아요. 여자분들도 뭔가 세팅했다 이런 느낌이 확실하게 날 수 있는 게 저는 wet 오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자주 많이 사용을 해요. 허브 향이 나. 뭔가 향은 약간 녹차, 티 느낌의 향이 나거든요. 스포이드로 한번 딱 하면 한 번 쓸 수 있는 적정량이 남기거든요. 손에다가 한번 쫙 짜요. 적당하게 이제 100원 크기 정도의 오일이 짜지니까 이거를 큐티클 상하지 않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슥슥 쓸어서 발라줘요. 이렇게 발라주면 이런 텍스처? 저는 이 느낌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계속 바르는 것 같아요. 미용인들은 뭘 하다 보면 손 씻는 일이 많잖아요. 미용인들한테도 위한 오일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보습이나 성분이 거의 천연이기 때문에 이게 손에 묻어도 핸드크림 바른 것처럼 핸드크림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라고 해요. 보습력이 장난이 아닌데 일단 이 마지막 오일은 보습이 진짜 잘 돼 있어요. 90ml 들어있거든요. 보습이 필요한 계절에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 넘버 3 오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너무 좋아요. 모자나 제가 또 군밤장수 모자를 샀거든요. 이런 모자에 또 취미가 있어요. 모자를 썼을 때에도 스타일링하기 좋은 이런 오일이에요. 저는 넘버 3 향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wet 오일은 무조건 사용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써보면 점점 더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최애는 넘버 3. 이건 넘버 3 트랙 크림이거든요. 똑같이 number 1, number 2, number 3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중에 사용해보고, 그리고 이거는 balm, 트랙 balm이에요. wet 계열 제품인데 남자분들 많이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일본에서 되게 많이 사용하거든요. 앞머리나 이런 텍스처감 살리기에는 너무 좋은 balm 제품인 것 같아요. 손톱으로 긁어서 이렇게 발라요. 이렇게 하면은 바로 사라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끝에만 살짝살짝 발라주시면 일단 향이 다 너무 좋아가지고 트랙 오일 한번 사용해보세요. 강추, 강추. balm도 진짜 좋아요. 전 제 one pick number 3. 이건 나중에 출장에 들고 가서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 이거를 다 들고 다니기에는 유리기도 하고 무겁기도 해서 그냥 저는 이렇게 부어서 들고 갈게요. 덜어서 출장에 들고 다녀요. 이렇게. 엄청 귀엽죠? 오늘도 출장 와서 챙겨왔어요. 아예 이렇게.